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이제 기계로 마늘 수확은 다 했고요. 털어서 나란히 놓은 다음에 건조시켜서 해풍으로 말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지금은요, 우리가 작년에 육쪽 마늘 주아를 통으로 심었었거든요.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육쪽 씨마늘이에요. 주아를 심으면 이렇게 통으로 된 외통마늘이라고도 하죠. 씨마늘이 된답니다. 자, 작년에 제가 알려드렸죠. 이걸 심을 때는 마늘종 끝에 달려있는 거 어디 갔지? 그거 한번 보여줘봐. 자, 작년에 우리 마늘종 끝에 이게 주아거든요. 보이죠? 이게 육쪽 마늘 주아입니다. 지금 연글기 시작하고 있는 중인데요. 제가 하나 뽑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탱탱하게 연글잖아요. 그러면 이걸 꼭지를 딱 땁니다. 따서 말려요. 말린 다음에 심을 때 어떻게 하냐? 마늘 심는 것과 마찬가지로 간격을 일정하게 잘 맞춘 다음에요. 여기 있는 이거 있죠? 이 주아를 그대로 심습니다. 이거 보세요. <laughs> 너무 이쁘지 않니? 야, 이건 진짜 <laughs> 이건 진짜, 야, 이거, 이거 썸네일 쓰자. 이렇게 심잖아요. 그럼 그대로 이게 씨마늘, 외통마늘이 몇 쪽이에요? 여덟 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여덟 개의 씨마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주아가 육쪽 마늘인데 여섯 개가 아니라 여덟 개의 씨가 있었다는 거겠죠. 주아, 주아예요. 주아를 잘 여물게 되면은 이게 탱탱하게 벌어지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심어요. 이게 여덟 개가 됐네요. 이거는 여섯 개 있는 것도 있고 여덟 개 있는 것도 있고 열 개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대로 심었더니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. 일 년이 아니지. 작년 구월에 심었으니까 한 팔 개월 만에. 여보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라. 너무 예쁘지 않니? 진짜 예쁘다 이거. 내가 볼 때는, 야, 주아 어떻게 이런 걸 구해냈어? 한번 또 봐봐. 하나 한번 캐볼까? 이거 한번 캐볼래? 이거 심었던 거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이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이거, 이거, 이거 한번 캐봐봐. 지금 기계로 트랙터로 다 캐고 가서 훨씬 수월합니다. 오, 여기 또 하나 있다. 이것도 몇 개인가 봐봐. 이거는 다섯 개지.
얘는 다섯 개. 응.
응, 여덟 개 있는 것도 있고 다섯 개 있는 것도 있고.
이게 그건갑다.
응. 오, 이거 봐봐. 통마늘이 큰 거 있잖아요. 큰 거는 벌써 이렇게 분화가 되어졌습니다. 그 다음 이것도 한번 해봐.
꽃 그거 아니야?
아, 그러네. 이 마늘 끝에, <laughs> 마늘종 끝에 주아가 이렇게 있네요. 주아 있다고 보여주는 거야. 오, 이건 또 세 개입니다. 세 개. 신기하지?
흙덩이를 이렇게 달고 나왔어요. 뿌리로 꽉 잡고 있습니다.
얘도 한 네 개짜리 되겠다.
네 개짜리? 아, 이 주아 크기에 따라서 다르구나. 주아가 쩍쩍 벌어진 거는 많으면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도 될 수 있고요. 또 적으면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세 개, 네 개, 다섯 개인 것도 있습니다. 어, 기계로 캤더니 훨씬 수월하네요. 그냥 줍기만 하면 돼요. 보석을 땅에서 줍는 겁니다. 다이아몬드 원석을 캐듯이. 오호, 야, 이거 홍감자 같지 않니?
줄줄이 사탕이야.
음, 우리가 왜 이렇게 하느냐? 육쪽 마늘은요, 종자 개량을 제때 자주 하지 않으면은 분화가 많이 되어져서 쪽수가 늘어나요. 스페인산처럼. 그런데 이렇게 주아를 키워서 주아를 심어서 씨마늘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육쪽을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주아를 생산하기 위해서, 여보 몇 두둑 남겨놨어?
한 천 평 넘게 될걸.
아니, 그게 아니라 주아 따려고 얼마나 남겨놨어요?
꽁을 발로 별로 안 잘랐다니까.
아, 거의 다 안 잘랐다고? 그러면 마늘 밑이 안 들 텐데?
아예 육쪽은 별 차이 안 나.
별 차이 안 나요? 그럼 올해는 주아가 엄청 많이 생산되겠네?
주아를 많이 심으려고.
오, 대박. 올해는 마늘 끝에 달려있는 이 주아 있잖아요. 이거를 육쪽 마늘은 웬만하면 안 잘랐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마늘 심듯이 구멍 뚫린 유공 비닐 있잖아요. 거기다 다 심는 거야. 그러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모둠모둠으로 씨마늘이 맺히는 거야. 그럼 이걸 심잖아요. 내년 되면 뭐가 되게? 몇 쪽 나오게?
육쪽 마늘.
정답! 육쪽 마늘이 딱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일부러 비싸게 종자를 사오지 않아도 됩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가의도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는 종자를 보존하기 위해서 자그마하게 주아를 심거든요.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려면 어느에는 몇백만 원치 산 적도 있었는데 우리가 직접 이렇게 주아를 생산해서 씨마늘로 심으면 육쪽을 보존할 수 있답니다. <gasps> 예쁘다. 진짜 진짜 예쁜다. 와. 여러분은 지금 육쪽 마늘 주아가 씨마늘이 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주렁주렁. 여러분, 우리 마늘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농부아내였어요.